2016 CJ 대한통운 슈퍼레이스 아세토 코르사 챔피언십 제4라운드 경기입니다.
Green flag, green flag.
자, 그린 신호 올라오면서 경기가 재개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딥니까? 제1위 5등 6등 싸움인데요. 아, contact 발생을 합니다. 지금 제1위 contact 발생하면서, 자, 마켓 대 LSJ입니다. 여기 CKN에서 야, 디펜스 하는 마켓. 야, 여기서 어마어마한 배틀 펼쳐졌었는데, 안쪽으로 마켓 저돌적이죠. 마켓 안쪽으로 파고드는 마켓. 자, 여기서 오, 뭔가요? 지금 차가 한 대 날라갔거든요. 아, 마켓.
The pace car, the pace car, don't pass, don't pass.
아, 지금 제1위 또 사고가 발생하네요. 아, 여기서 세이프티카가 등장합니다.
세이프티카입니다. 자,
자, 그린신 올라오면서 경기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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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코너 빠져나오기 전까지는 항상.
재개됩니다. 아, 지금 후미권에 약간의 좀 미스가 발생을 하면서 순위가 뒤죽박죽 이루어지는데요. 자, 이러면 가림토가 16등, 템페스트 17등이네요. 아. 자, 그리고 지금 안쪽으로 지금 1등, 2등 간의 배틀 들어왔거든요. 안쪽을 노리는 레이서였는데, 야, 막아서는 LSJ네요. 야, 이걸 또 막아섭니다. LSJ 코너 잘 돌았고, 오히려 그린모노 실수했어요. 이거 지금 그린모노 실수하면서 많이 내려갔거든요. 지금 8등까지. 지금 빅샷님이 오히려 계속 노려보지만, 아, 여기서, 야, 빅샷. 순간적으로 망고주스님이 브레이킹 미스가 나면서 그거를 또 안쪽으로 파고드는, 열렸나요? 안쪽에? 안쪽에 이거는 side by side. 드디어 기회를 만들어내는 레이서인데요. 초코너 안쪽 디펜스하고 바로 바꿨죠. 이야, 이거를 됩니까 이거를? 아, 오히려 미스 contact이 났나요? 아, 지금 레이서 미스 났고요. 이야, 이거를 안쪽을 또 디펜스하는 망고주스고요. 브레이킹에 자신 있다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서 동시에 돌아 나가는데요. 동시에 돌아 나갑니까? 또 디펜스 합니다. 이 상태로라면 지금 LSJ 결국 우승을 가져갑니다. 야, LSJ 우승으로 마무리되고요.
자, LSJ님 우승.